많이 있어요. 침대에서 생활을.
아, 나 이거 누구?
아,
<laughs> 보아야.
맞다.
맞지? 보아 맞지? 보. 어?
충격인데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우리 구독자 몇 명인지 보자.
아, 야, 좀 올랐어.
연예인 목소리 맞추기.
응. 응. 처음에 바로 뜨는 거야.
아, 이거야?
어, 어.
쉽던 퀴즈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? <laughs> 아, 나 이거 잘해. 오케이, 이거 해보자.
이거 해볼까?
여러분, 저희가 할 게 찾았어요.
아, 드디어 둘이서 할 걸 찾았습니다.
<laughs> 오늘 게스트가 저희가 없어가지고 형이 가지고 온 게 지금 이거 목소리 맞추기인데 이거 좀 재밌을 것 같아서 이걸로 저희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
네.
시작! 눌러.
사는 편이라 여러분들 이해해 주세요. 절대 그렇게 저 막 싸우고 그런 사람 아니.
<laughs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좀 많이 사는 편이라 여러분들 이해해 주세요. 절대 그렇게 저 막 싸우고 그런 사람 아니.
막상 그런 편은 아니라 이제 추리로 <laughs>
아니, 너 그런 걸로 유치하는 거야? 목소리를 들어야 된다니까. 아, 근데 익숙한데.
뭔가를 사고 있는 거지.
아,
아이돌 쪽은 아니야.
아, 배우 20대라고?
20대다. 20대. 발성 잘 잡힌 배우, 여자 배우.
어, 어, 어.
내가 봤을 때 이거 보는 사람들도 못 맞춰.
아, 이거 절대 못 맞춰, 이거.
절대 못 맞춰. 이거 유명한 사람이 아니야.
아,
좀 많이 사는 편이라 여러분들 이해해 주세요. 절대 그렇게 저 막 싸우고 그런 사람 아니. 좀 많이 사는 편이라 여러분들 이해해 주세요. 절대 그렇게 저 막 싸우고 그런 사람 아니.
좀 막 사는 이 약간 이 억양이,
아이유?
아? 귀여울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?
<laughs> 그러니까. 아, 일단 이거는 아이유 쳐볼게.
좀 많이 사는 편이라 여러분들 이해해 주세요. 절대 그렇게 저 막 싸우고 그런 사람 아니.
뭘 어떻게 맞춰?
다음 거 해볼게.
그냥 그쪽으로 이렇게 생각이 나도 모르게 이렇게 치우친 거지.
배우는 확실하다. 이 배우던데.
이건 무조건 배우야.
그냥 그쪽으로 이렇게 생각이 나도 모르게 이렇게 치우친 거지.
나 알 것 같은데?
뭐?
그분 아니야?
누구? 말하면 내가 생각해볼게.
그 드라마 보이스에, 아, 이진우.
잠깐만.
그냥 그쪽으로 이렇게 생각이 나도 모르게 이렇게 치우친 거지.
아니야, 이진욱 아니야.
아니라고?
초반에 그 초반 얘기할 때 이게 이 사람의 그 목소리 톤이야. 우리가 특징을 잡아놔야 돼.
생각이 약간 이런,
그 부분에서 집어내야 돼. 생각이
약간 에겐남 같은 느낌?
치우친
아, 알았다.
누구?
아, 남주혁.
남자가 아니야. 아, 진짜 아니야. 대화하듯이 하는 공간이니까 얘가 지금 어디서 말하고 있는지를 생각해 볼 수도 있어. <laughs> 약간 자기가 친한 사람이랑 뭔가 이렇게 대화하는.
응.
일단 형 이진욱 한번 해볼게.
어, 어. <laughs>
아예 몰라보니까. 박효신이라고?
박효신?
그냥 그쪽으로 이렇게 생각이 나도 모르게 이렇게 치우친 거지. 쏠렸지.
아니 형 근데 지금 보면서 듣는데도 박효신인 거 모르겠는데.
아, 난 들으니까 알겠는데? 보니까 알겠다.
아, 좀 아니.
<laughs> 아, 진짜, 진짜. 보니까 알겠다.
난 형 이런 게 싫어.
아, 박효신 맞아. 이 목소리. <laughs> 이 목소리 맞아.
아, 연명하지 마라.
박효신. 아, 맞아, 맞아.
이게 치우친 거지. 이런 뭔가 소머리 장보 왜 안 하냐고.
<laughs> 아, 원래 말할 때는 그렇게 안 하잖아.
기르지.
<laughs> 아, 엄청 근데 특징적인 걸 해줘야 그래도 좀 가까이 가서 아는 거 아니야?
치우친 거지. 그러니까 너무 아까 박효신이 노래 부르는 걸 들려주면 우리가 박효신이다 하지.
그건 그냥 박효신이잖아.
<laughs> 아니 그러니까 박효신이 다른 노래를 부르는 거를 하면.
아, 아,
근데 이제 좀 맞춰야 돼.
아, 진짜
이거 보는 사람 여러분도 좀 맞춰보세요, 진짜. 근데 아마 첫 번째하고 두 번째 문제는 여러분 당연히 못 맞췄을 거라서 저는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거 한번 집중해 봅시다, 같이.
이 좋은 향기를 맡으면 확실히 좀 힐링이 된다. 그런 거를 한 번 느끼고.
무조건 아이돌인데. 무조건 아이돌 맞지?
아이돌 느낌 나오 너무나.
이 좋은 향기를 맡으면 확실히 좀 힐링이 된다. 그런 거를 한 번 느끼고.
힐링 된다.
향기를 맡으면
<laughs>
된다. 약간 뭔가 설명하고 있어.
응. 어? 미주?
아니야. 미주 이 목소리 아니야.
아닌가?
챗GPT한테 물어볼까? 이 목소리 누구야?
어, 물어봐봐.
이렇게? <laughs> 맞지?
궁금하다. <laughs>
음성만으로는 정확히 누군지 알아맞히기는 조금 어렵지만 혹시 특정한 인물이나 유명한 목소리라면 단서를 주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아이돌 쪽 생각하고 있는데
혹시 어떤 그룹인지 힌트 주실 수 있을까요?
그걸 알면 내가 맞췄지.
답을 알려달라는 거죠.
<laughs>
미주 저거한다.
미주는 아니야.
이 좋은 향기를 맡으면 확실히 좀 힐링이 된다.
나 얘 알아. 나 이거 알았어. 진아, 이건 알았어야지.
아,
아, 이거는 아. 그래, 맞춘 거야, 이거. 나 원래 머릿속 미련이 있었어.
<laughs> 다음 거 해보자.
오케이, 해보자.
사람도 못 맞춰, 근데 이거.
많이 있어요. 침대에서 생활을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아요.
아, 나 진짜.
나 이제 이거 안다.
많이 있어요. 침대에서 생활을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아요.
아, 웃는,
나 이 웃는 거 알아.
나도 알아.
나 누군지 기억났어.
아, 그래?
근데 벌써 맞춤 재밌어?
아, 잠깐만, 나이가 좀 있으신 분이지?
있어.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사람은 보아야.
맞다.
맞지? 보아 맞지?
맞다.
<laughs> 이 웃음소리가 뭔지 알지?
이거 웃음 맞아. 100%다, 100%. 아,
야, 드디어. 보아? 어?
많이 있어요. 침대에서 생활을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아요.
야,
아니다, 일단 나
저 충격인데?
김다미?
근처도 못 간 거잖아. <laughs> 영역도 달라, 그리고.
<laughs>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거는 근데 보아라고 생각, 딱 내가 보아라고 했을 때, 아, 나도 저 생각했다. 사람들 그렇게 얘기한다.
맞아.
<laughs>
아, 나 진짜 100%인 줄 알았어.
나도. 진짜 이런 거라니까.
아, 알겠네.
이제 어떤 건지 알겠지? 아, 자, 다음 문제.
형이랑 같이 노는 게 되게 재밌었던 게 말씀을 워낙 너무 재밌게 하시고.
한 번만 더 들어, 한 번만 더 들어보자.
저는 일단 저기 형이랑 같이 노는 게 되게 재밌었던 게 말씀을 워낙 너무 재밌게 하시고.
아,
너무 쉽다. 나 누군지 알아. 이거는 진짜야. 이번에 진짜 죄송합니다, 여러분. 너무 빨리 맞춰버렸네.
저기 형이랑?
아, 형도 똑같이 나처럼 맞추네. <laughs> 아니, 나한테 뭐라 하더니 목소리 맞추기라며. 목소리만 들으라고.
하나, 둘, 셋 한번 하자.
하나, 둘, 셋. 존박.
네. 아,
이거를.
아, 존박이라고?
아니, 몰라, 이거를? 여러분 맞출게요, 이제. 존박.
맞네.
저는 일단 저기 형이랑 같이 노는 게 되게 재밌었던 게 말씀을 워낙 너무 재밌게 하시고.
잘하지, 나.
잘한다.
아, 근데 한 문제 맞췄어. <laughs> 자, 다시 가볼게. 이런 게 쉽지?
아, 근데 한 문제 이렇게 좀 뭔가 하니까 재밌다.
좀 약간 근데 저 기세등등해진다. 맞추니까 의기양양해지고.
못하는 편인 것 같아요. 그런 것 같네요.
아, 나 이거 알아.
바로?
아, 나 진짜 잘한다, 여러분.
잠깐, 잠깐.
나 이제 바로 안 맞추고 그냥 아, 고민 좀 할게, 형처럼.
아, 잠깐만.
왜냐면 이거 방송해야 돼. 나 잠깐 방송 까먹었어. 아이돌을 하다가 지금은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사람이야.
못하는 편인 것 같아요. 그런 것 같네요.
자, 아이돌이었을 때도 되게 유명한 아이돌이었고 배우로서도 엄청 유명한 작품 드라마를 했지.
응. 드라마 엄청 유명한 거?
되게 엄청 유명해. 아, 그냥 세상 사람들 다 알아.
<laughs> 세상 사람들 다 안다고?
<laughs> 다 알아, 다 알아.
잘 못하는 편인 것 같아요. 그런 것 같네요.
여러분 아시겠습니까?
아, 알겠다. 아, 근데 아이돌이었다가?
누구?
아, 지금 두 명이 떠오르는데, 아이유 아니면 유나.
그러면 얘기해봐. 아이유 아니면 유나. 형은 관찰력이 정말 최악이야.
<laughs>
진짜 사나이에서 명장면을 남긴 사람. 이분은 걸스데이 혜리입니다.
잘 못하는 편인 것 같아요. 그런 것 같네요. 생각해보니까.
어떤데, 어떤데?
아,
이거 혜리 이거 명장면 남겼잖아.
<laughs> 아, 아, 애교.
응. 그래, 그거 하나로 어?
아, 맞네.
대한민국을 뒤흔든 애교.
아,
때는 뽀로로였는데 현장 다닐 때는 크록스만한 신발이 없어요. 얼마 전에 또
아, 나 이건 바로 알겠다, 진짜.
옛날에는 뽀로로였는데 현장 다닐 때는 크록스만한 신발이 없어요. 얼마 전에 또
아, 이거는 그냥 이건 너무 쉽다.
왜?
<laughs> 배우다, 배우.
누구? 누구요?
중년 배우 중에 정말 핫한 배우. 진짜 잘생기고.
때는 뽀로로였는데 현장 다닐 때는 크록스만한 신발이 없어요. 얼마 전에 또
아, 이게 이렇게 기쁘구나.
<laughs> 모르겠어요.
100% 아는 걸 나오니까.
모르겠어요.
100% 아는 게 나오니까 너무 좋다. <laughs>
왜 나 모르지? 최근에 뜨신 분이야?
아니야. 진짜 옛날부터. 쭉 그냥 굴곡이 없이 잘 나가는 분. 그 드라마 말하면 바로 알 텐데.
유명한 드라마야?
엄청 유명한. 근데 좀 옛날 드라마 사극.
선덕여왕.
어.
어?
선덕여왕. 그런가?
아!
<laughs> 바로 알겠지. 바로 알겠지.
김남길!
김남길. 아.
아! 김남길. 아.
옛날에는 뽀로로였는데 현장 다닐 때는 크록스만한 신발이 없어요. 얼마 전에 또.
나 근데 형 진짜 나 몰랐어.
어머니가 이렇게.
아, 이거 바로, 바로 그냥.
나 몰랐어. 와, 어떻게 안 돼?
아, 우리의 영역인가, 이게? <laughs>
형은 약간 40대 넘어가야 돼. <laughs> 자, 다음 문제.
것보다 눈으로 보는 게 더 좋아서 잘 안 찍게 되더라고요.
아, 이거 근데 우리가 맞출 수 있어. 뭐 특징이 좀 있으신 배우 같아.
아, 나, 좀.
사진 찍는 것보다 눈으로 보는 게 더 좋아서 잘 안 찍게 되더라고요.
아,
나 알았어. 그 요리하는 사극.
그 사람 나 이름 알아.
누군데?
신혜선.
어, 신혜선이야.
아, 신혜선이야?
이 사람. 이거는 이분의 확실히 특징이 있어가지고. 자, 신혜선으로 갑니다.
끄듬 처리가.
확실해, 이거는.
사진 찍는 것보다 눈으로 보는 게 더 좋아서 잘 안 찍게 되더라고요.
예쁘다. 오케이. 이거는 쉬웠다.
그냥, 아, 아니야.
끝났네?
끝났어.
4개 맞췄다고?
근데 상위 13?
상위 13%야? 우리 4개나 맞췄어, 근데?
어. 아, 몰라. 일단 상위 13%야.
그래, 그래.
아, 이런 게 있네. 우리 아까 박교신 하면서 우리 한 얘기잖아.
어?
아, 이런 식으로 나오네.
이거 해봐? 뭐 어떻게 해?
이거 해볼까?
근데 이거 너무 빨리 맞출까봐.
아, 이건 좀 난이도가.
좀 쉬울 것 같은데?